안녕하세요. 영어학원 운영 컨설턴트 콘샘입니다. 요즘 원장님들 모여있는 단톡방이나 카페, 블로그 글들을 보면 퇴원생이나 학생 이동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 학원이 잘못돼서라기보다 연말 연초는 원래 학생 이동이 많은 시기입니다. 혹시 우리 학원이 부족해서 그런가 생각했던 원장님들은 주눅들지 말고 기운내시기 바랍니다. 위기를 기회로 잡으셔야죠. 연말 연초에 퇴원생이 있다는 건 다른 학원도 마찬가지고, 이 말은 신입생이 또 우리 학원으로 올 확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신입생이 오면 놓치지 말고 장기 재원생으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엔 같은 학원에 1년만 다녀도 오래 다닌 거라고들 말씀하시는데, 제가 운영하는 비콘 영어학원은 재원생 평균 재원기간이 4년에서 5년입니다. 90% 이상의 학생들이 초등학교 저학년에 오면 기본적으로 고학년까지는 다니고, 또 중학교에 올라가면 비콘에서 3년 내내 공부합니다. 그만큼 학원 커리큘럼을 믿고 맡기시는 학부모님이 많습니다. 비콘의 장기 재원생이 많은 이유가 뭘까 분석도 해보고 학부모님 대상으로 설문조사도 해봤는데요. 학부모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건 관리가 잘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상담할 때도 이 부분을 강력하게 어필하기 때문에 100이면 100 다 등록하십니다. 근데 그냥 우리 학원은 관리가 잘 돼요 라고 하면 구체적이지 않고 설득력이 없잖아요. 관리가 잘 되는 학원이라는 걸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건 바로 학원 시간표입니다. 자, 이 학원이 관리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직접 다녀봐야 아는 거고, 짧은 상담 시간 동안 학부모님의 이목을 끌 수 있는 건 체계적이고 구멍이 없는 시간표입니다. 자, 예전에 업로드한 돈 버는 학원 시간표 영상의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전에 다뤘던 내용들을 포함해서 오늘은 돈도 벌고 학생들 실력은 올리면서 장기 재원생까지 만드는 일석삼조 시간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시간표는 주 5회, 주 3회 혹은 주 2회 중 선택해서 구성하는 게 좋습니다. 초등 고학년에서 중등까지는 월수금 주 3회 수업 또는 과목 주 2회 수업으로 구성하는 게 좋아요. 요즘에는 영어보다 국어, 수학 같은 다른 주요 과목에 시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영어만 주 5회 세팅하는 건 경쟁력이 없습니다. 둘째, 시간표에서 핵심은 3교시 수업으로 진행하는 겁니다. 학교처럼 몇 교시라는 말을 붙여서 체계적인 학원 이미지를 각인시켜야 합니다. 상담할 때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업이 있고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우리 학원은 1교시, 2교시, 3교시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라고 상담하는 게 더 전문적으로 보이죠. 셋째, 1교시, 2교시는 정규 수업으로, 3교시는 관리 수업으로 세팅해야 합니다. 관리가 안 되는 학원은 망합니다. 자, 정규 수업 시간에 관리까지 다 한다? 관리를 제대로 안 하시는 겁니다. 정규 수업은 정규 수업대로, 관리 수업은 관리 수업대로 세팅해서 관리 시간에는 단어 암기, 읽기, 온라인 시험, 쪽지 시험 등을 통해 학생들의 수업 외 부가적인 학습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넷째, 관리 수업은 정규 수업 앞이나 혹은 뒤로 유동적으로 세팅하세요. 정규 수업 2교시는 고정된 시간에 진행하고 관리 수업은 앞이나 혹은 뒤로 유연하게 세팅하면 학생들의 선택지가 넓어집니다. 간혹 수업이 끝나면 바로 귀가해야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런 학생들은 정규 수업 전에 관리 수업을 받으면 돼서 다른 일정 때문에 관리 수업을 듣지 못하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학생들이 아무 시간이나 막 학원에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정규 수업은 고정되어 있고 관리 수업은 앞이나 뒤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거라 학원에는 타격이 없습니다. 다섯째, 실력이 부족한 학생들은 교차 수업으로 관리하세요. 학년은 고학년인데 실력은 저학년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저학년이 많이 있는 반에 배치해서 기초부터 학습하도록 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같이 다니는 친구가 고학년 반에 있거나 학년이 높아서 저학년 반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교차 수업으로 관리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1교시 문법, 2교시 독해 수업인 시간표에 문법 기초가 부족한 학생이 있다고 합시다. 문법을 처음부터 다시 잡아줘야 하는 학생이라 기존 반에서 수강하기 어려운 경우 1교시 문법 시간에만 한 단계 아래 레벨의 반에서 수강하고 2교시 독해 수업, 3교시 관리 수업은 기존 반에서 수강하도록 하는 겁니다. 따로 시간을 내어서 부족한 학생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부족한 영역만 한 단계 아래 반에 가서 수강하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 자, 이렇게 관리하면 원장님 입장에서는 부족한 학생을 위해 시간을 더 투자하지 않아도 됩니다. 학생 입장에서는 실력을 보충하기 위해 따로 시간표를 조정할 필요가 없으면서 실력은 탄탄하게 잡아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문법 수업을 제외하고 나머지 수업은 같은 학년의 친구와 함께 수강할 수 있어서 거부감도 없을 겁니다. 자, 선생님 입장에서는 기존 반의 학생들에게 더 집중할 수 있고 레벨에 맞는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모두에게 좋은 완벽한 시간표 아닌가요? 자, 이 시간표로 퇴원생은 막고 장기 재원생은 차곡차곡 늘려갈 수 있습니다. 콘샘표 학원 시간표 어떠신가요? 2024년 제가 알려드린 학원 시간표로 학원의 터닝포인트를 만들고 성장 궤도로 완벽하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